포물선의 초점을 지나는 직선에 대해서 선분 길이에 대한 정보가 주어졌을 때 이 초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는가, 이런 질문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가령 예를 들어서 요 길이가 주어졌다고 해요. 그럼 이 길이가 주어졌다는 것은 이 길이가 주어졌다는 정보와도 같고, 그 다음에 요 길이가 주어졌다는 것은 이 길이가 주어졌다는 의미와 같죠. 그럼 이 길이에서 이 길이를 뺀 얘가 나오게 되고, 그러면서 이 삼각형, 직각삼각형을 만들 수가 있죠. 특히 이 길이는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하게 되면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에이비 사에이비 이 루트 에이비가 되죠. 그러면은 이 직선의 기울기는 a 마이너스 b분의 이 루트 에이비가 됩니다. 자, 나온 김에 겸사겸사 A와 B와 포물선의 초점 간의 관계를 한번 보면, 이 삼각형에서 A 대 A 플러스 B는 이 길이가, 요 좌표는 A 빼기 P죠. 그러니까 A 빼기 P에서 P를 빼니까 A, A 빼기 이피가 됩니다. 그리고 이 길이는 A 마이너스 B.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자, 얘를 전개하고 얘를 전개한 다음에 약분할 거 약분하고 넘겨주고 넘겨주고 넘겨주면 이런 관계식이 나오게 되고, 따라서 이 에이비피로 나누게 되면 초점의, 초점의 역수분의 일은 에이분의 일과 비분의 일의 합이 된다. 예시 문제를 한번 보여줄게요. 예시 문제는 뭐였냐면 초점을 지나는 직선에 대해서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에이에이치 길이와 비에이치 길이의 합이 사십오다. 이런 예를 들어줬습니다. 근데 이 길이는 이 길이와 같고 이 길이는 이 길이와 같으니까 결국 이 정보는 에이비 길이를 줬다라는 말과 같고, 그것을 이 부분과 이 부분으로 나눠줬다고 해요. 그 다음에 포물선이 y제곱은 사십육 엑스 이렇게 돼버리면 구분의 일은, 그죠? 구분의 일은 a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이 되면서 얘는 통분하게 되면 즉, 즉 얘와 얘가 같으면서 a 곱하기 b는 a 더하기 b, a 더하기 b 곱하기 구. 그러면 합곱을 준 것과 동일하죠. 합곱을, 합곱에 대한 정보를 줬다는 얘기죠. 직선의 기울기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A 빼기 B 이 루트 에이비니까 얘죠. 그러면은 이걸 제곱 시간으로 두면 A 플러스 B 제곱에 얘죠. 얘고 얘 대신에 사십오 곱하기 구를 대입하고 A 더하기 B가 사십오였으니까 사십오의 제곱 사 곱하기 사십오, 사십오 곱하기 구 여기 정보를 줍니다. 그러면 사십오 약분하고 사, 구, 삼십육, 구, 구 약분되니까 바로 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초점을 지나는 직선에 대해서 선분 길이를 알면, 선분 길이를 알면 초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바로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기타 등등의 여러 정보들도 알 수 있겠다.